오늘 알아볼 신발은 균형감이 우수하며 안정감을 선호하는 러너의 사랑을 받는 880이 버전업 되어 돌아왔습니다. 전작과 무엇이 달라졌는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찐 리뷰.
먼저 엔지니어드 메쉬를 사용하여 통기성을 높였으며 스트레치 레이스 사용으로 발에 맞는 편안한 핏을 제공합니다. 또 no-sew 공법을 통한 이물감 없는 착화감과 경량성을 함께 제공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가제tongue을 사용하여 어퍼와 tongue을 연결, 러닝 시 안정적인 착화감을 줍니다. midsole 부분의 경우 더욱 소프트하고 정교한 프레시폼X를 사용하여 부드러우면서 안정감 있는 cushioning을 제공합니다. 전작 대비 좀 더 소프트해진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outsole 부분엔 마모에 강한 Ndurance를 외축 힐에 사용하였고 전면부의 경량성과 뛰어난 접지력을 보여주는 LWSR 러버를 사용하여 보다 편한 착화감을 제공합니다. 여기까지 보면 어떤 게 전작과 달라졌는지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파헤쳤다. 먼저 외관상으로도 눈에 띄게 바뀐 부분은 바로 underfoot midsole 디자인. Underfoot의 midsole 디자인이 mid에서 forefoot 사이 아래로 받쳐지는 디자인으로 변경되어 보다 안정적인 구조로 변경되었습니다. 앞쪽 midsole foam 디자인 패턴이 퓨어셀과 유사해 보이지만 프레시폼이라는 거. 또 outsole 패턴이 변경되었는데 러닝에 유용하도록 mid에서 fore 쪽 디자인이 일렬 배열로 수정되었으며 마모가 쉬운 힐 바깥쪽 Ndurance 파트 면적이 넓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작 대비 rear, fore 높이가 모두 조금씩 높아진 모습까지. 뉴발란스 대표 쿠션화로 비교를 해보자면 1080은 소프트하고 반발력이 중심, 880은 좀 더 단단한 cushioning으로 중립 cushioning화로 불리기 때문에 1080보다는 좀 더 밀도 있는 cushioning과 안정감을 선호하는 러너에게 추천하며 균형감이 우수한 all-day 러닝화를 찾으시는 러너에게 추천!